도 백육십삼은 본 발명에 따른 해양의 어도 터널 교통장치를 구비한 수산개발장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수산개발장치 조절부에 포함하는 부양 식 독 선체위치이동 건설기계의 설비조절부에 내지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부에는 조절축의 일 실시 예를 부양 식 독 선체위치이동 건설기계 설비조절부의 나사조절축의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부와 재해차단예방조절부와 산불자연재해 사전방지조절부와 어도터널 어패류 산란조절부에 연결한 댐 수문 통제 조절부에 연결한 종래의 구성을 보여주는 수산개발장치의 종래의 자동 집수정 탱크의 작동 방식을 측면 도시한 측면 작동의 구성도이다. 이상의, 이상과 같이 부산은행 이상과 같이 본발명 해양의 어도터널 교통장치를 구비한 수산개발장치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다시 공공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